집에서는 물론이고 이제 언제 어디서나 손 안에 작은 휴대전화 하나만으로도 내가 원하는 물건을 얼마든지 살 수 있는 소비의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그만큼 또 소비자들의 불만과 피해도 늘고 있는데요. 소비자 권익 향상을 위해 문을 연 한국소비자원이 올해로 개원 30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소비자원 고광엽 부산지원장과 함께 한국소비자원의 지난 30년을 돌아보고요. 또 최근 발생하고 있는 소비자 피해 사례와 해결 방법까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벌써 개원 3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언제 어떻게 해서 문을 열게 되었는지 지난 30년을 좀 돌아볼까요?
아, 네. 그동안의 소비자 운동은 민간 소비자 단체를 중심으로 시작됐었습니다. 근데 1986년도 12월에 소비자 보호법을 제정함으로써 1987년도 7월 1일 날 정부에서 소비자 업무를 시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착안 하에서 소비자원이 1987년 7월 1일 날 개원을 했고, 금년 들어서 7개 지원과 또 그 당시에는 150명을 출발했는데 지금은 362명으로 전국 단위로 이렇게 확대됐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간에 2007년도에는 이제 소비자 보호법이 소비자 기본법으로 법령이 개정되면서 당초에는 경제기획원 이제 산하에 있다가 지금은 이제 공정거래위원회 산하로 옮기면서 한국소비자보호원에서 한국소비자원으로 명칭도 변경됐습니다.
네.
부산 지원은 이제 2012년 2월에 개소돼서 현재 한 11명 정도 근무 중이고, 부울경 소비자 피해 구제라든지 교육, 홍보, 피해 예방 캠페인 등 소비자 권익 보호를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모든 시민들이 또 소비자일 수가 있는데요. 참 있음으로 해서 우리에겐 참으로 든든합니다. 지난 30년 동안 소비자 권익 향상에 대한 많은 노력을 하셨을 거고 또 그만큼 성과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말씀해 주시죠.
몇 가지로 좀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소비자 불만 및 상담 피해 구제 조정 분쟁조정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소비자들이 제일 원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30년간 상담을 한 600만 건 정도를 처리했고, 피해 구제는 58만 건, 분쟁조정 사건은 3만 건을 처리를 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소비자 정책 분야인데, 소비자 정책 연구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제조물 책임법이라든지 원래는 없었습니다. 방문 판매법, 할부거래법 또는 전자상거래 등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에 이제 청약 철회권 부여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법령 선진화가 있었고, 그 외에 이제 소비자 정책 수립 및 제도에 대한 발전을 기여한 바 있습니다.
또한 이제 2004년도부터는 소비자 안전센터 안전을 중요시하는 그 시대에 맞춰서 47개 시험실과 570여 대의 그 시험 장비를 갖추어 가지고 언제나 제품 안전 시험을 계속 진행하고 있고, 안전성이 결여된 이제 제품 리콜 같은 거 권고하고 또 제품 개선에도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네.
특히 이제 GMO 두부 소송 사건이라든지 가짜 백소 사건, 모기 기피제 등 이런 어려운 그 과정들을 거치면서 결함 제품을 시장에 퇴출시키고 소비 환경을 조성해서 2016년도에는 국민안전문화 확산 성과로 안전문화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또 다양한 분야에서 조사 연구를 했었고, 특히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공정거래위원회하고 협력해서 이동통신 무제한 요금제의 부당 광고 행태를 시정해서 소비자 한 2천만 명에게 1,800억 원에 대해 상당하는 혜택을 또 돌려준 바 있습니다. 이 또한 그 최대 행정 그 최우수 사례로 대통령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이제 소비자의 자주적 역량 강화를 위해서 다양한 정보 제공과 소비자 교육 사업을 추진했고, 1988년도에 그 월간 소비자 시대를 이렇게 발간을 한 뒤로는 smart consumer, 참가격 컨센트 여러 가지 그 품질 정보 제공, 가격 정보까지도 제공하고 있는 바 있습니다.
네. 자, 30년간 정말 그 외에도 많은 성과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우리 부산지원 같은 경우에는 2012년에 개소를 했습니다. 부산지원은 어떻습니까?
네, 그 부산 지원은 2012년 2월에 개소돼서 또 부울경 지역 소비자 피해 구제와 교육, 피해 예방 캠페인, 정보 제공 등 부울경 지역 소비자 권익 향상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부산은 신발 제품에 대한 그 메카로 우리가 돼 있고, 공장들은 해외에 많이 이전돼 있지만 연구소 등이 많이 있어서 신발 제품에 대한 그 품질상 결함 여부를 확인하는 심의위원회를 전문가들을 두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피해 구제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한 15,000건 정도를 처리를 했고, 매년 증가 추세에 있고요.
네.
교육은 한 500여 회, 캠페인도 50회 정도 했고, 언론 홍보는 한 800회 넘게 한 실적을 낸 바 있습니다.
지금 부산지원에서 11명이 근무를 한다고 하셨는데요. 인원수에 비해 정말 많은 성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부산 지역 소비자를 위해서는 어떤 활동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요?
네. 기본적으로 피해 구제하고 소비자 교육 캠페인 등 계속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시대에 맞게 이제 각 기관별로 업무 협력 관계를 구축해서 하는 게 효율이 높다라는 그런 인식하에 부울경 지자체라든지 소비자 단체, 공정위 부산사무사 협의회를 구성했고, 또 부산과 경남 지역에 대해서는 협의회를 이미 구성한 바 있고, 대학교 신학기를 맞이해서 공동 캠페인을 실시한다든지 또는 소비자 교육 역시 공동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제 소비 시대인데요. 누구나 한 번쯤은 물건을 구입했다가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좀 도움 말씀 주시죠.
네, 기본적으로 전국 단위 그 전화가 있습니다. 1372번으로 전화하면은 각 그 지역에서 소비단체라든지 지자체 그 상담원들이 받고 있고요. 소비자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1372번이라고요. 1372번입니다.
네.
그리고요.
그다음에 인터넷으로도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상담을 받을 수 있고요. 또 방문도 무료 받습니다.
네.
그렇게 받고 나면은 피해 구제로 접수가 될 경우에 해당 조건이 될 경우에 해당 팀에 배정이 되고요.
네.
배정이 된 사람은 그 신청 내용에 대한 증거 조사라든지 또 사업자에 대한 접수 사실을 확인하는 답변을 요청을 하고 합의 공고를 하게 됩니다. 중간에 물론 이제 필요할 때는 법률 자문이라든지 또는 전문가 자문, 물품들이 다양하다 보니까 다양한 전문가 자문위원들이 있고, 또 우리 시험이 필요하면 우리 시험검사국에 시험검사를 또 하게 돼서 합리적인 어떤 합의 권고안을 만들어서 권고하게 됐고요.
네.
안 되면은 분쟁조정위원회 또 상정을 하고, 분쟁조정위원회 각 그 지역에 50인의 비상임위원이 있고 160명 이상의 그 전문위원들이 있어서 공정한 어떤 결정을 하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어떤 피해 구제가 가장 많이 접수됐는지 좀 종류가 궁금하네요.
예, 부산 지원은 주로 이제 그 신발을 많이 전국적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의류 신변용품이 한 24%, 한 1258건, 작년 거 분석을 해보니까 1258건이고, 그 다음에 그 문화오락 서비스라고 하면은 여행이라든지 항공권 구매 이런 게 포함이 됩니다.
아, 네네. 네. 네.
그 스포츠센터도 포함이 되고 582건, 한 11% 정도 차지를 했고, 그 다음에 세탁업 서비스가 337건, 또는 요즘 상조 문제도 있어서 보험 상조 부분이 297건, 또는 통신 부분도 좀 많이 발생이 되니까 정보통신 서비스와 관련된 게 288건, 5.7% 정도 수도 나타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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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는 또 사회적으로 어떤 이슈가 되는 소비자 문제가 있는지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요즘 그 아울라스트 소재 섬유제품 유아용 에어매트에서 흰가루가 날린다 해서 아이들이 장기침이 심하고, 그래서 유해 정보가 우리 소비자원의 유해 감시 시스템이 있습니다.
네.
감시 시스템에 접수가 됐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잠시 이제 기술표준원에 시험을 의뢰를 했는데, 물론 이거는 그 안전 확인을 득한 제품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유아용의 장기침이나 발진 등 신체 피해가 발생된 게 34건이고, 그래서 일단은 자제할 걸 권고한 상태고요. 우리 소비자원에서 그 담당 그 사업자를 만나서 7월 4일 날 경기지원에서 만나서 앞으로 이게 미배송이라든가 사용하지 않는 제품은 환급을 해주겠다.
네.
사용한 제품에 대해서는 기술표준의 시험검사 결과에 따라서 결정하겠다. 이렇게 답변한 바 있습니다.
네. 지금 피해를 입었거나 소비자 불만이 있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요. 자, 그렇다면 소비자원에 어떻게 상담을 요청하면 되는지 끝으로 좀 간단하고 좀 알기 쉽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1372번
네, 전국 동일번호입니다.
1372에 전화를 하셔도 되고, 소비자 인터넷 홈페이지에 직접 신청한 란이 있으니까 그 입력을 하시면 답변을 해드릴 겁니다.
네.
그다음 각 소비자원의 각 지원, 여기 부산 지원 같은 경우는 부산 진구의 상공회의소 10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상담을 하셔도 됩니다.
네.
접수할 때는 물론 이제 계약서라든가 기본 영수증, 또 피해 물품 같은 경우는 사진 같은 걸 첨부하셔서 첨부를 해주시면 우리 피해구제 접수해서 처리를 할 예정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의 고광엽 부산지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